아싸! 1번, 2번, 5번, 1번, 2번.
저는 뭐 치매 같은 거 그런 건 생각 안 해봤고요. 유튜브에서 뭐 글자 알아맞추기니 그런 거 많이 하고 뭐지 그게 숫자 맞추기, 글자 이렇게 알아맞추는 거 그런 거 많이 하고 고스톱 치고 그냥 집에서 그러죠. 누구하고 막 어울려서 많이 놀지도 않아요. 젊어서는 많이 놀았는데 그건 한때고 지금은 오직 집에서 그냥 그렇게 지내요. 일하면서 <laughs> 애들하고 그렇게 지내요. 오직 애들을 위해서. <laughs>
젊어서 재밌었지 우리.
젊어서는 참 재밌었어요. 물정 모르고 그냥 혼나더라도 그냥 놀고 가자 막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뭐
내가 장사를 했거든. 그러면 개원들 와서 우리 집에 와서 먹고 놀고 <laughs> 노래 부르고 놀고 참 재밌었어.
그래 이제 지금은 혼자 이렇게 있으니까 일거리도 있고 막 그러니까 그냥 내 나름대로 열심히 그냥. <laughs>
장사를 20년 했는데 에휴,
저도 장사 31년 했어요. 식당.
오래 하셨네요.
예, 많이, 많이 했는데, 31년 했는데 남의 집에도 댕기고 내 장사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우리 집에 이제 갑자기 돌아가시는 바람에 그냥 혼자 하려니까, 왜냐면은 도와주긴 했어도 식당에는 안 왔어요.
나는 20년 딱 때려쳤어.
그냥 집에서 늦게 오면은 식당이니까 항상 집에 오면 12시잖아요. 문 열어주고 불 켜주고 그랬는데 갑자기 건강검진 받으러 갔다 돌아가셨는데 혼자 하려니까 집에 또 들어오니까 오기가 싫더라고요. 말이 참 무섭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에이씨, 죽었으면 좋겠네. 아이고, 장사하지 말아야 되겠다. 교통사고나 확 나서 죽었으면 좋겠네 했는데 11월 15일 날 돌아가셨는데 그 다음에 2월 12일 날 안 쳐요. 그래서 차를 놓고 오토바이를 타고 왔는데 그날 사고가 난 거야. 그래 허리를 다쳐갖고 한 10개월 병원에 있다가 애들이 식당이고 뭐고 다 내놓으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내놓고 그 질로 뭐 그냥 집에서 노는데 또 땅이 조금 있으니까 그걸 묵히고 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대요.
네.
그 이제 거기에다 재미를 붙이는 거예요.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해서 애들 주고 막 그렇게 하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안 되겠어. 애 돈을 조금 벌어보자. 그래가지고 이제 고추 농사를 한 2200포기씩 거기다가 해가지고 그냥 재밌게 그렇게 하는데 애들이 이제 퇴근하다고 못하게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올해는 못하게 해서 안 한다고 하고 지들도 바쁘니까 와서 고추 같은 거 못 따주잖아요.
힘들어 고추농사. 고추 농사가 얼마나 힘든데 여름에 따는 거라.
안 한다고 하면 안 하는 줄 알지. 따놓은 거 있을 때 온다고 하면 다 감춰놓고 덮어놓고 <laughs> 올해만 하야겠다 하고 <laughs> 저는 누구 막 주는 거 좋아가지고 막
나도 올해 글쎄 고춧가루도 이만큼 없고 김치도 한 통 없고 그랬다니까.
김장이고 뭐고 다 해서 막 없는 사람 논아주고 이렇게 하고 그렇게 그냥 살아요. <laughs> 그냥.
난 퍼주는 거 좋아해갖고.